우씨.
갈렸어.
아니 길을 막아.
6시. 가. 앵모닝이 먹고 싶다 갑자기.
파티긴 해요 여기가.
깨면 사줘요. <laughs>
사 주신다고요? <laughs>
사달라고.
<laughs>
와.
1 스택 가볍게 쌓고 시작.
이제 딜러와 똑같아 평준화 되네요 이제.
맞아요.
오, 살았네.
난 2 스택.
이 스택 그냥 이거 리타하죠 이 스택 위험한.
아, 안 죽어, 안 죽어.
근데 이거 네.
안 맞으면 되거든요 사실. 그냥 이거 그 뭐냐 더 퍼스트라 생각하고 하면 되잖아요. 그쵸?
2 스택이어도 퍼스트가 더 아플걸요?
그러니까
아 진짜 그 정도예요?
한시 연계요?
네,
어. 그냥 그것도 있는데 기믹 하나 실패하면 그냥 죽어야 되니까.
한시 두 개요?
저기 3 스택 되면 즉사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기믹 실패하는 거 아니면 3stack 될 일 없어가지고.
음.
어 맞다. <laughs>
<laughs>
일로 버릇 나빠졌다.
네, 버릇 나빠졌어요.
음.
<laughs>
뚜벅뚜벅.
아니, 아니, 아니에요. 원래 써 드리는
<laughs>
깜빡했.
아, 공대장 주세요?
어! 네.
들렸어요?
아, 맞았네.
아, 이거 진짜 못할 짓이다.
아 진짜 이거 그걸 2주마다 한다고?
2 주마다?
그때쯤이면 관문 좀 나눠주지 않을까요? 4관문?
나 지금 완화를 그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다른 사람도 당해야 돼 이거.
아 똑같이 겪어야죠.
어.
이진.
야, 이 녀석. 그거.
이거 왜 너프 안 했으면 좋겠다는 말 나오는지는 이해가 되네.
내가 엄청 힘들게 깼기 때문에.
아 너무 아픈데? <laughs>
어우, 씨.
오, 와우.
어?
나이스.
위험할 뻔.
위로, 위로, 위로.
일곱, 아, 다시.
여기 파티 근데 낙사 데스가 진짜 안 나오네.
지진. 감사합니다. 해요.
아니, 근데 왜 지진 정화로 못 풀게 해놓은 거야?
엿먹으라고.
무조건 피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고 싶나봐요.
근데 스턴은 왜 들어가는 거야, 근데? <laughs>
그러면은 빼먹은 거죠 이제. 도망쳐!
진짜 개새끼네 이거.
이거 쓰고 협카할 때가 진짜 양심 없음.
하는데요?
바로 협화로 가네.
<laughs>
듣고 있나? <laughs>
잔디 찼어요.
저.
아,
걸렸다, 걸렸다.
정산 오찬.
에이지. 정판.
백, 백.
만세.
만세 만세.
어.
케어.
네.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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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와.
아, 친 거야?
워로드 암수할게요.
네.
워로드 암수.
덜덜.
수행자 나가. 가오랑이 또 있네.
아래, 아래, 아래. 보라님.
네요?
<clears throat>
이거 격돌 그만 잡고 싶다.
따 따 따 따 따 따.
1 스커 암수.
안.
<laughs> 맨날 타놓고 가시네.
아.
암수 한 명만요.
스퍼 함수.
위부터 카드를 킵해야겠다. 무조건 5관에 가져가야겠네.
뭐를요?
도심 같은 거요.
음.
우리 어차피 딜 남아도니까.
오, 좋은데요?
오, 오. <coughs>
아래.
아니, 보이지, 보지를 못해 카멘은? 근데 맞지?
아, 아. 아래쪽.
여기 9시.
가지마, 가지마. 어디가. <laughs>
에포 먹으러 갔어.
위험하면 스페 쓰고 올라가요, 올라갈 땐.
와우.
어. 말하자마자 1파티 쪽 담겼네.
지진이요.
메두사 조심.
리퍼 지진.
아님, 아님, 아님.
졌다.
<clears throat>
정산.
번개, 번개 조심, 번개 조심.
아, 나 이거 토끼 이거 2스택이라 죽는다. 도망가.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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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수 좀요.
제가 던짐. 아. 깜짝. 아우리엘.
메두사, 메두사.
메두사.
반갈 위험. 와. 저거 해야 옛날에 한번 죽었는데.
이리와잉.
뭐야.
안타.
와우. 하나 어디?
바닥 터지고 뒤로. 아우리엘. 맞아. 굿.
어우, 개새끼.
아우.
에이, 심판 광대 나쁘지 않다.
아, 이 게임이 맞나 이게?
아.
배템 확인.
공대장 확인.
이거 창술님까지 암수. 1파티 1, 2, 3 암수.
그냥
이 파티 2, 3까지.
2파티 2, 3 암수.
오케이.
1파티 4번, 2파티 1, 4번 회수.
시정 드세요, 시정.
3암, 아니, 5암. 네.
무력 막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안전하게 하시면 돼요. 스킬 하나씩 차분하게.
뭐든지
네.
생존이 1순위.
가요.
넵.
갑시다.
아. 앞에 맞지 마.
찌르기.
반대를 찌르네.
랜덤 찌르기라.
시진
수연 넣었어요.
얘 걸렸다. 얘 걸렸어.
오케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괜찮아.
나이스.
오히려 좋아.
온 자리에 바로 딜해요. 평타.
오, 왼쪽 위.
수연 넣었어.
이거 아래칸 암수.
예, 패턴 좋아. 네.
찌간. 달려줘이. 나이스.
아,
앞에 맞지 말고. 맞으면 찌르기.
다시 지르고.
왜 이러는겨, 난.
무력.
상술 암수. 예. 딜 너무 좋아.
패턴 좋고.
패턴 너무 좋아.
야.
두 번 피하고.
바깥에 가라.
이제 6시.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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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래쪽에 그냥 뭐예요?
모이면 돼, 모이면 돼.
오케이, 확실하게 들어오고 이거. 머리 앉아.
머리.
구슬 5개 헤드.
카운터.
오른쪽, 오른쪽.
영정 생각.
영정 끝나고 리퍼 암수. 영정 끝나고.
네.
거의
수연 넣었어.
시간.
시간.
영정 갔다.
정전. 집중해봐요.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둘,
둘, 셋.
셋,
셋,
셋.
넷.
넷.
안 죽어, 안 죽어.
음.
앞에 맞지 말고.
치르고.
석화.
석화, 석화.
리퍼 암수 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와, 걸렸다.
율법.
케어 좀. 살았다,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됐어,
이거
암수 지금 했어.
살았다.
암수 지금 했어요.
풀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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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줘.
나이스.
이거 풀어주는 거 우선으로 해주세요.
같이 풀어.
아, 풀어주는 거 우선으로.
네.
네, 케어는 했는데 풀어주질 못해갖고.
내가 거의 혼자 풀어가지고.
찌간, 찌간.
제가 좀 맞을게요.
땄어요, 이거.
네, 찼어요.
탔어.
이거 공카 쓰면은 바로 가거든요? 딜 제일 빨라 지금까지.
이번에 카드 잘 떴거든요 좀.
최대한
나히니르.
이래라. 카단.
갔다.
200줄.
갔어
아.
하지 말고.
갔어. <clears throat>
<laughs>
침착하게.
배템 안 되니까.
잠깐만.
풀리면 바로 물약 먹어요.
물약 먹어.
먹어요.
물약.
좀 시정도 있어요.
어이씨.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건 버티고 가서.
아 돼갔어요? 생존만?
나 했어.
끝까지. 오케이.
암수 내가 했어.
다음 암수 제가 바로 이길게요. 끝나는 거 보고.
트릭 트릭. 이제 낙사 생각.
딜할 수 있어요. 안 붙으면.
찔러 찔러. 오케이. 걸린 사람 있나? 가운데로.
시간 넣었어요.
그래요?
일로 간다.
쪽으로 빼.
낙사 생각. 기둥 쪽으로.
물약 끝나고 제가 암수.
좋아요.
시간 넣었어요.
암수 많으니까 본인이다 싶으면 말하고 던져요. 맞으면 안 돼요.
이거 밀려나면 낙사 조심하세요.
머리 워로드.
해제 7시 쪽, 7시 쪽
응.
이렇게.
영전.
영전.
올라가. 1,
1,
1번.
2,
2, 3,
2,
3,
3,
4.
4.
4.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왼쪽 아래쪽.
왼쪽.
바깥에 바라보기.
모이기 차. 오케이.
나이스.
1 들어와요. 네. 그죠? 풀어주고.
풀어줘.
머리.
헤드 고정되면 나머지는 딜.
9시, 9시 쪽, 9시 쪽.
아.
암수 더 뿌리지 마요. 이거 무조건 가.
오케이. 시진.
이진.
한 번 더 조심. 가운데로 유도.
수연 넣었어.
이거 110줄까지만 해. 딜컷해 110줄에서.
딜 컷 돼요?
110줄 딜컷하고 찌르기!
오케이.
낙사 낙사 조심. 다른 사람 찌르는 수도 있으니까.
끝, 끝, 컷, 컷.
딜컷.
줄.
카운터.
카운터 쳐야 돼. 왼쪽.
카운터만.
이거
컷 했어.
컷, 컷.
서포터랑 워로드 맞아서 채워.
오케이.
오케이.
패턴만 집중해서 피해요. 피해로 주고 이거.
풀어줘요.
풀어줘요.
풀어줘 풀어줘 풀어.
케어, 케어, 케어.
유성 유성 유성.
유상 가운데로.
가운데.
시간 많아요. 무리하지 마.
또 맞으면 차나? 차네.
마오리엘
무리하지 마. 시간 많아.
이거 블랙홀 보고 가려고 하는 거죠?
네. 블랙홀 보고 오버딜로 보낼 거야.
오케이.
공카 써서.
네.
석화 석화 석화.
풀어주면서.
못 봤다. 워로드.
아, 워로드 뭐.
나이스. 율법 감사.
탔다 탔다 탔다. 가 가 가 가 가.
오케이.
이거 그러면 힐 안 돌려도 되죠?
네, 힐 안 돌려도 돼요. 공카 쓰면 바로 가요.
오케이. 나 3버블로 가지고.
바로 보내는 거죠?
네.
스페 생각?
네.
공카 쓸 거예요. 기다려요.
필드만 감을까? 빠져.
박았어 박았어. 딜 조금만 박아. 아덴 잠그고. 80줄 이거 무조건 깨거든요.
아, 무적이네.
스킵하지 마.
오케이.
살자, 살자.
네.
가자.
무조건 살기만 하자.
20.
아까 방카
가자. 가자.
물약 드세요. 물약 먹어.
공카에.
물약 먹어야 돼.
물량 먹어.
물약 먹어야 돼.
물약 먹어, 물약 먼저 먹어.
다시 돌아와. 다시 돌아와.
예, 조심.
하지 마.
돌아와요. 돌아와요.
다시 돌아오니까 가만히.
안 오는데?
안 오네?
안 돌아오네.
<laughs> 뛰어기 뛰어기.
뭐야, 안 와. 무한했잖아.
찌르기 조심. 찌르기 조심.
맞았어요.
아, 역시 뒤 옆에 있는데도 맞네.
야마카시 야마카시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물약 먹어야 돼. 없어, 나 힐.
<clears throat> 그냥 물약 2개씩 먹고 만피 만들어놔.
끼어졌어요.
시간?
시간.
이거 아르칸 암수.
네, 저 이제 암수 없어요. 다 털었어요. 이거 헤드 고정 해주고.
헤드 9시 쪽이야. 헤드 9시 쪽이야.
파란색 터지고 들어가요. 파란색 터지고.
<clears throat> 그리고 저 끝나면 창수리 암수.
오케이.
한 넣었어.
갔어 갔어.
용맹함?
이때 아덴 털면 되죠.
공카 때 스코 암수, 스코 암수.
어, 지금.
피해 감소 풀렸어.
갱만 끝나고.
댐감. 끝났어 끝났어. 너.
올크리. 아, 이거 깬 거 같아. 집중만 해서 살아기만 해봐.
저도 딜 잘 넣었거든요, 이번에.
돌아와, 돌아와. 이거 돌아와.
돌아와요, 돌아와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오더만. 한 번만, 한 번만.
왔어요, 가운데. 오케이.
겹친, 겹친, 겹친.
헤드.
머리, 머리.
헤드.
조심, 조심. 카운터 치지 마. 카운터 뜨거든.
안 칠게요, 안 칠게요, 안 칠게요.
영전 나와라 딱 이 새끼야.
뭐야, 뭐야, 스펙. 아니, 그거 성부.
성부.
어.
아이고, 치웠었네. 오케이.
피자 피자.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넘어지지 마.
바깥을 바라보기.
오케이, 안쪽으로 확실히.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한다, 블랙홀 한다, 블랙홀 한다.
아. 모여, 모여. 모여, 모여.
바깥으로 스페 생각.
각성기 쓸게요.
네.
끝나고 20초 때 스페 생각.
각성기 받고 천천히, 천천히.
나도 여기 있어.
오케이.
도망, 도망.
앞에 조심, 앞에 조심. 가운데 잡기, 잡기.
오케이.
어.
찌간, 찌간.
이거 찌간, 찌간. 찍으면 안으로.
잠깐 다들 일어나.
실드 빈다, 실드 빈다.
물약 조심하세요. 지금 조심, 조심.
야마까시, 야마까시.
생존만.
살기만, 살기만, 살기만.
네, 지금 생존만. 물약 풀 때까지. 5초. 물약
유성, 유성.
유성 가운데.
가운데로.
가운데로.
물량
대각선으로 피세요.
맞지 마, 맞지 마.
물량 눌러.
물량 먹을 수 있어요. 물량 먹을 수 있어요. 아우리엘 조심.
오케이, 넘겼다.
다 왔어, 다 왔어. 킹기야.
아, 헤드.
부터.
어, 백헤드. 나이스. 마지막 영전. 이거 세 번째 그냥 다 뚫시장 눌러도 돼요. 오케이.
1,
하나,
둘,
2,
둘,
아이고.
3.
셋,
하나?
마지막.
나이스.
사.
넷.
암수 털어주세요. 있는 사람.
뚜껑 암수 던짐.
카운터 치지 마.
안 돼요.
치지 마, 치지 마.
가운데로 와요. 네, 가운데로 올 거예요.
뭐야, 뭐야, 뭐야. 비상부, 비상부.
성부, 성부, 성부.
됐어.
잡기, 잡기.
찌간.
찌간, 찌간.
잡혔어요.
바로 빠질 수 있으면 빠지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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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찌르기 조심, 찌르기 조심.
물량, 물량 바로
아무도 안 죽어, 아무도 안 죽어.
암수 한 명 더 뿌려.
하단 찼어요.
공카단 나왔어요.
암수 뿌려요, 암수 뿌려. 공카 박을게.
박아, 딜 박아.
잡겠다.
내가 이 장면을 보는구나.
아.
와, 내가 이 장면을 보는구나.
와.
지린다.
아.
와, 내가 이 장면을 보는구나.
아,
미쳤어, 미쳤어.
뭐야, 이렇게 렉 걸려.
아, 이거 싹깡통가 보네.
와우.
역시 이틀은 달라.
블레이드.
잘했네.
아니야. <laughs> 강투면 그래도 다 1인분이.
네, 다 잘했어, 다 잘했어.
아.
여기 보이는 게 난 보이지가 않는 걸
빨리.
와, 미쳤다.
아니, 드세요, 이거.
빨리 이거 사가실 분 사가세요
아.
네.
빨리. 비싸게 비싸게 사가실 분.
저 이거 120개 있어요. 아무나 드세요.
더보기 하세요.